그 준비한 건 뭐냐면 제가 강의 시작하고 나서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제 이 SNS 공부를 했는데 보시면 아마 그 피피티는 엄청 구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좀 창피한데 그래서 이걸 고칠까라고 생각했다가 어 뭐 그냥 또 그때 요즘에 레가시 뭐 어 또 저 복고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냥 갖고 할 겁니다. 그래서 조금 보시는데 좀 불편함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 내용은 이제 우리 선생님들은 이 소통에 대해서는 뭐 다들 일가견들이 있으시고 그리고 마음도 충분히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로 본다면 어 뭐 굳이 내가 뭐 지수까지 체크할 필요가 있겠냐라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또 다른 이런 질문을 받다 보면 내가 놓치고 있는 것 그리고 잘하고 있지만 거기에 어떤 개선점 같은 걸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가 그 에스엔에스를 하는 이유는 뭘까를 먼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에스엔에스는 뭘까? 그리고 그 에스엔에스의 최종 목표는 뭘까라고 생각한다면 어, 공유하는 겁니다. 어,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공유하고 또 다른 사람 것들을 같이 공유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그 이제 이게 이제 상업적으로 변질되면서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뭐 이게 아까 뭐 춤 얘기도 하셨지만 최초의 춤이 좋은 뜻으로 시작된 건데 이게 뭐 잘못된 행동의 온상처럼 돼버리는 것처럼 최초의 의도와는 다르게 자꾸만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이 각자가 이 소통하려고 하는 자세를 똑바로 가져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됐고요. 그래서 제가 한 열 가지 정도로 이제 선생님한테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걸 만든 거는 뭐 제가 만든 게 아니라 동국대학교 교수가 아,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에는 지금은 이제 우리가 뭐 아이큐, 그다음에 이큐, 엔큐라고 하거든요. 어, 엔큐, 네트워크 지수 이랬죠. 예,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 또 에스큐, 소셜 지수 뭐 이런 게 계속 나오는데 엔큐 시대 때 체크리스트예요. 엔큐 시대 때 체크리스트. 어, 제가 이제 질문을 열 개를 드리면요. 어, 점수는 영 점 아니면 십 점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바를 정자로 제가 질문을 드릴 때마다 바를 정자로 하나씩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보면 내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아, 나는 지금 어디쯤에 와 있구나를 볼 수 있으신 거죠. 자, 질문 한번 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은 혹시 자리에 없는 사람을 칭찬한 적이 있다. 그죠? 우리 지금 다섯 사람이 만났잖아요. 근데 이제 세 사람이 만나면 이제 한 사람이 화장실 갈, 인-, 인색하죠. 특히 이제 없는 사람을 칭찬하는 일이 인색하지만 나는 그래도 그 사람이 없다 하더라도 난 누구를 칭찬한 적이 있다. 있으면 십 점, 없으면 빵 점입니다. 그래서 예.
오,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보면 뭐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니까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어, 가족의, 가족들은 뭐 무조건 다 있는 은혜를 입었죠. 우리 부모님한테 은혜를 입었고, 또 우리 집사람한테, 우리 아이들한테, 또 내 있는 뭐 선생님들이나 지금 우리 뭐 정 선생님, 우리 또 감사님 다 제가 은혜를 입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게 은혜를 입은 사람 세 사람을 그냥 아주 깊은 고민 말고 얘기할 수 있다. 지금 여기 보, 보시면 내가 왜 이 챕터에다가 이 파이란이라고 하는 극장 포스터를 넣냐면요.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최민식하고 장백지라고 하는 이 중국 배우가 나온 영화예요. 근데 안 보셨으면 꼭 보시면 좋습니다. 이 그 당시에 이 영화, 네, 보셨죠?
파이란?
이 영화가 얼마나 그 인기가 있었냐면 이 파이란을 보는 사람들의 모임이 있을 정도였어요. 파사모라고. 그래서 그 사람들 모임을 하면 일단 이 영화를 또 보고 그랬다 그래요. 근데 이 영화 제목, 어, 영화의 내용은 그런 겁니다. 그 장백지가 한국으로 아메리, 아, 코리안 드림을 꿈꾸면서 한국에 오죠. 근데 이제 한국에 있기 위해서 위장 결혼을 해요. 근데 위장 결혼을 하는 사람이 어, 최민식이에요. 근데 최민식은 인천에 있는 어, 시정 잡배예요. 네, 깡패인데 이제 나이가 먹어가지고 이제 뒷전으로 물러난 그런 깡패예요. 그래서 그냥 돈만 받고 결혼 신고만 하고 나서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근데 장백지는 멀리 강원도에 가서 어, 본인이 이 사람을 항상 생각하죠. 조그만 그 서로 소개하면서 아, 이 사람이 당신 남편이야 라고 소개한 사람이 줬던 증명사진 하나를 그 방에다 놓고 항상 고마워하고 있어요. 왜? 자기가 이 한국에서 이렇게 온전하게 일하면서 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장백지는 그 병에 걸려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죽었으니까 경찰에서 남편을 찾아서 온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열심히 사는 장백지가 있고 한쪽에서는 어, 그냥 찌질하게 사는 최민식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민식이 어쩔 수 없이 확인을 하라고 하니까 자기 법적으로 부인이니까 그래서 강원도로 가죠. 그리고 거기서 장백지가 잘 쓰지 못하는 어, 글씨로 쓴 편지 한 장을 읽게 됩니다. 근데 그 편지 속에 그런 게 들어있어요. 당신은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내가 당신 때문에 이곳에서 이렇게 일하면서 살 수 있게 되었어요. 어, 근데 그, 그 글을 읽는 순간 어, 최민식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그 장, 장백지가 있었던 그 방에 가서 그 아주 공곤했던 그 삶의 모습들을 보, 보게 되죠. 그리고 자기의 삶을 뒤돌아보게 됩니다. 그 편지 한 장으로. 그리고 파도가 치는 동해바다를 보면서 펑펑 우는 게 이제 마지막 장면이었는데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장백지는 아마 제가 이런 질문을 들으면 어, 이 최민식을, 최민식이 자기에게 은혜를 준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내가 그 말대로 은혜를 모르는 어, 사람은 뭐 금수와도 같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과연 나는 그러면 나에게 은혜를 준 세 사람은 있을까? 있으면 십 점, 없으면 빵점입니다. 아, 자, 세 번째 좀 가볍게 생각만 하면 미소를 짓게 하는 사람, 가족은 아닙니다. 뭐 우리 애들이야 언제나 생각하면 미소가 짓게 되죠. 그렇지만, 어, 미소를 짓게 하는 세 사람이 있으면 십 점, 없으면 빵점이에요. 자, 네 번째 질문은 비 오는 날이에요. 비 오는 날 골목길, 저 골목길을 가야 돼요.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쪽에서 우산을 피고 누가 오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이 반 정도 오면 내가 뒤로 가야 되지만 <laughs> 내가 빨리 반을 가면 저 사람이 백을 해야 돼요. 우리 자동차 운전하다 그런 경우 있잖아요. 막다른 길에서. 자, 그러시면 우리 선생님들은 우산을 피고 빨리빨리 갈아서 반을 넘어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쪽에서 섰다가 그 사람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사람이 빠져나간 다음 골목길에 들어서겠습니까? 혹은 운전을 하다가 막다른 골목길에서 저쪽에 차가 조금 보이면 여기 섰다가 들어갑니까? 아니면 내가 먼저 들어가서 저 사람을 꼭, 어, 뒤로 물, 물러가게 할 것인지요? 그렇다면 십 점. 아, 나는 먼저 갈 거야. 그러면 빵점입니다. 네. 다음 다섯 번째. 어, 살다 보면 이런저런 도움을 청할 일도 있고 도움을 요청할 일도 있어요. 그, 저는 저희 딸이 그 미국에 갈 때 중학교 이 학년 때 갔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갔는데 그 사실 몰라서 제가 보냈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짐이 어마어마했죠. 그 중학교 이 학년 여자아이가 들 수 있는 짐이 아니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해서 보냈거든요. 근데 비행기표 싸게 하려고 중간에 직항 하나 못 태우고 그 트랜스를 해서 갔어요. 근데 그 짐을 자기가 꺼내는데 도저히 들 수가 없더래요. 그래서 이제 찌질 매니까 누가 하나 그걸 도와줬답니다. 미국, 미국 친구가. 그래서 어디 가냐. 그래서 어디 간다. 그리고 이제 거기 내렸답니다. 내려가지고 또 이제 짐을 찾았는데 차고 나오는데 그 미국 친구가 거기서 기다리고 있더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아, 너가 이거 갖고 저기 못 간다. 그러면서 그 차 타는 데까지 그걸 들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저는, 어, 그다음부터는 이제, 어, 무거운 짐을 든 사람은 무조건 이제 내가 <coughs> 어, 짐을 들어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셨다면 십 점, 아니면 이제 빵점을 <laughs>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이게 참. 그다음에 여섯 번째는 이제, 어, 일부러, 일부러 누군가가 찾아가서 내가 인사한 적이 있는가. 어, 그러니까 그냥 우연히 만나는 게 아니라 특별히 내가 가슴속에 두고 있다가 그분을 찾아가서 인사한 적이 있는가.
어, 그다음에 뭐 최근에 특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많은 이런 분들이 생기는데, 불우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의 뉴스에 내가 귀 기울이는가, 아, 저건 내 일이 아니야 라고 그냥 버리냐라고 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은 무상으로 봉사하는 것. 제가 뭐 질문하면서 사실은 무상으로 봉사하는 게 쉽지 않은데 그런 적이 있는가? 있으면 십 점, 없으면 빵 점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홉 번째는, 어, 일 년 수입의 일 퍼센트를 기부하는가. 저는 뭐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laughs> 하고 있는데 혹시 하고 있다면 십 점이고요. 아니면 빵 점입니다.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마지막은 가족 이외에 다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한 적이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뭐 종교를 믿던, 뭐 옛날에 우리 천지신명께도 했고 달에게도 빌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자, 몇 점이나 <clears throat> 혹은 되셨어요? 제가 이제 성적표를, 어, 하겠습니다. 어, 우리 학희 씨는 몇 점이에요?
육십 점이야.
<laughs> 그래, 그러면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네요. 어, 감사님은요? 노감사님은?
한 칠십오 점쯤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다 가능성이. 정승희님은요? 기대가 됩니다.
약간 주관적이겠지만 구십 점 정도 되겠네.
어, 예, 그러세요. 예, 예. 제가 이 질문을 드리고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사실 십 점짜리 사람도 만난 적이 있었고요. 강의할 때, 강의 전에 저희가 SNS 강의를 하는 이유는 대부분은 그걸 이용해서 마케팅을 잘해서 돈을 벌겠다는 사람들 도와준다고 하지만 그보다는, 어, 이걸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것, 그런데 소통하고 싶어도 아무나 하나요. 준비가 돼야 된다 하는 그런 취지로 질문하는데 십 점인 사람도 만나봤지만요. 이거를 중고등학교 애들을 강의를 할 때 이걸 하잖아요. 네, 이 점, 삼 점 나옵니다. 왜 그걸 해야 돼요? 라는 질문을 해요. 깜짝깜짝 놀라요. 정말로. 그래서 그걸 탓할 거예요, 쟤네들한테. 그럴 수 없지만 여하튼 세상은 그렇게 좀 각박해진다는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뭐 지금 각, 각, 그, 이제 각 점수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우리 정생님은 구십 점이라고 하니까 우리에게 보여줬던 모습 그대로시겠죠. 당신의 삶이 소통 그 자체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당신의 삶은 타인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두 분, 우리 저 감사님하고 학기 씨는 어, 좋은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노력하시고, 또 아까 질문은 사실 약간 무리한 질문도 좀 있긴 있었죠. 그래서 무엇보다도 더 많은 친구가 당신에게 손을 내밀어 줄 것이기 때문에 준비만 하시면 되고요. 오히려 이제 이렇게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다고 낮다고 뭐 뭐라고 탓할 수는 없겠죠. 어쩌면 접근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거나 아니면 접근하는, 특히 이제 우리 같이 시니어들이 뭘 갖고 그럼 접근할 거야? 뭘 갖고 내가 손자와 얘기할 거고 뭘 갖고 손, 손자에게 메시지, 메시지를 하나 보낼 거라고 하는 이 도구의 사용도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잘 몰라서 네, 뭐 그런 거죠. 어, 문제는 이제 이런 것들이죠. 아무 남에게 전혀 배려할 줄 모르는 이제 그런 모습들이라고 생각해요. 뭐 우리가 아리스토텔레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거창한 담론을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게 본인의 어떤 태도 같은 거를 바꾸면 분명 기회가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대략 그 교수의 그 연구 논문에 보면 한국 사람들은 대략 한 오십 점 이 정도가 대부분의 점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과연 그 이 오십 점, 사십 점, 삼십 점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하게 된다면, 좋은 뜻의 에스엔에스를 하게 된다면 더 교류하는 방법을 많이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제가 질문했던 내용들은 다 이런 것들이죠. 봉사하고 감사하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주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일, 이게 바로, 어, 사람들이 해야 되는 에스엔에스에 대한 이 최종 목표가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나라의 SNS 중에서 저는 이제 삼일운동이라는 걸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삼일운동? SNS? 우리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만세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백만 명의 사람이, 어, 독립운동에 독립을 외쳤다고 생각했어요. 지금처럼이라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한꺼번에 일어날 수 있겠지만요. 가만히 생각해 볼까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형태입니다. 이백만 명이 참가했다면 그때 총인구가 천칠백만 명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통일국가니까 전국이 다죠. 그러니까 한 번에 그걸 타이밍 맞춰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불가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사실 삼일운동은 이 개월 동안 계속됐고요. 그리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종로에 있었던 천오백, 그, 그 한 번에 그, 그, 그러니까 종로 상가에 있었던 그 얘기, 그거 말고도 한 천오백 개의 소요 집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보면 피라미드형으로 본다 보면, 자, 이 천칠백만 명에서요. 천칠백만 명에서, 어, 아래 빼고요. 그다음에 오십 세 이상 빼고, 그럼 그 중간에 인원을, 그러니까 적어도 바깥에 나가서 태극기를 흔들고 뭐 몸싸움이라도 할 수 있는 사람을, 그거를 감안한다면 얼마나 될까요? 한 사백만 명? 많이 봐서 오백만 명이라면 두 사람 중에 한 명은 거기에 나와서 그렇게 참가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참가했던 사람들이 어떻게 연락을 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연락을 했을까?
어, 보통은 이제 그 운동이 막 일어나니까 어, 일, 일제들이 학생들을 다 해산시켰죠. 해산시켰고 그 학생들이 그 소식을 들고 고향으로 가거나 아니면 그 당시에 뭐 교회나 성당 아니면 불교회 그런 분들이 연락을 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동안 쭉 이루어졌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 바로, 바로 지금 얘기하는 네트워크의 힘이, 힘이었던 거죠. 그래서 한 번에 못하고 두 달 동안 이 삼일 운동이 이어졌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잊을 수 없는 사람이 있어. 얼마 전에는 보니까는 이 유관순 열사의 웃는 모습을 누가 예쁘게 만들었던데, 아, 제가 그 당시에 그 이 이제 이화여고를 다녔는데요. 이화여고를 다녔는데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네, 열일곱 살이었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부모님들이 모두 다 독립운동가였었죠. 예, 그거에 비해서 그러면 이 문제는 약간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어, 자기네들이 서른세 명의 그 이름을 올리고 다른 사람 앞에 리더인 척 했지만 그 사람들은 사실을 태극기 들고 밖으로 떠나기보다는 이 회의를 마치고 종로경찰서로 갔다라고 하는 말도 또 있는 거죠. 과연 그 이 소통을 할 때 리더는 누구이고 그리고 그런 리더들은 잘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 소통과 이런 문제들이 술을 못 먹든 잘 먹든 혹은 어, 이 스폰서라고 하는 이런 이름으로 자신의 명예며 뭐며 다 집어치우고 망국의 지름길로 가고 있는 우리들, 어, 우리 지금 사회들, 그리고 어제 뭐 택도 아닌 커밍아웃을 했던 어떤, 어떤 친구처럼 이렇게 되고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세상은 그런 수익적인 세상이 아니라 수평적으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우리가 과연 어, 어떻게 어, 대통령을 그 권좌에서 내려오게 하고 또 말도 안 되는 얘기들에 휩싸였던 국민들을 깨우칠 수 있었는지, 저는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손에 들고 있는 이 디바이스와 그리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이 SNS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들, 이 많은 것들을 다 갖고 다닐 수 없고 요거 하나로 이렇게 표시할 수 있으면 그게 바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많은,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거거든요. 예. <laughs> 모토로라 하나 사면 책을 한 권씩 읽어야 사용했죠. 그러나 지금 스마트폰 사면 누가 이런 책 하나 주던가요? 예, 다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마음만 먹고 용기를 낸다면, 그리고 이런 앱을 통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